안녕하세요, 박빌딩입니다. 최근에 상담을 하다 보면은 예산이 다 긁어 모아야 1억 정도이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물론 이제 본인이 주택이 있고 운용해서 약간 시드로 투자할 수 있는 게 1억 정도다 하시면 그 1억 안에서 우리가 지역 선정을 해야 되는데 정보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투자는 못하고 이렇게 조금 관망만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1억 정도 예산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비사업 추진 지역을 내일부터 이제 하나하나씩 제가 영상을 계속적으로 업로드 할 예정이고요. 금액적으로 분석을 할 것이고 입지도 고루 살펴볼 것이고 현재 추진하고 있는 정비사업의 속도까지 분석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필터링을 한 다음에 제가 영상을 지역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7월 달에 또 정비사업과 관련된 유망지역과 현재 소액으로 선점할 수 있는 지역들 분석까지 유튜브로는 업로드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들을 또 강의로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강의 이미지 파일을 보시고 하단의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강의 시간과 장소 그리고 스케줄 이런 것들을 PNG 파일로 정리를 해서 피드백을 드릴 테니까 항상 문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예산이 적다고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아니다 보니까 신속통합으로 후보지 지정된 곳보다는 사고 팔고 거래하는 데 제약이 없어서 의외로 매도 공급자가 많으면 좀 싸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면목 5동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관리계획 용역이 중랑구청에서 지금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곧 구역 지정에 임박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의서를 걷는 곳이 아니라 구역 지정을 위한 예산을 중랑구에서 집행을 해서 정비계획안을 입안 준비 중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중랑구를 알기 전에요. 중랑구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동부권입니다. 이 주변 일대 아파트 시세부터 파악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땅값 한 평 가격보다 분양면적 아파트 평당가가 비싸야지 정비사업 수익률이 좋고 조합원들이 동의를 잘합니다. 땅이 평당 3천인데 아파트도 3천이거나 그것보다 미만이면 정비 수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동의를 안 하시죠. 그래서 아파트 값을 고루 알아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3호선 라인 타고 강남으로 한 방에 가시거나 왕십리에서 분당선 타고 성수 찍었다 강남을 가거나 입지적으로 좀 상급지에 있는 약수, 옥수, 금호 라인, 응봉동 일대가 16억에서 18억 정도의 실거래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호선을 타고 좀 환승을 해야 하는 이 신금호 역세권이나 행당 역세권일 때는 15억 5천만 원의 84 기준으로 시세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왕십리 뉴타운, 센트라스 같은 데는 14억 5천에 나오고 있고요. 청량리 역세권 호재를 받고 있는 전농 답십리 뉴타운은 84 기준 12억 5천만 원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중랑구는 동대문구랑 연접해 있죠.
11억 5천만 원에 84가 가격이 각각 형성이 돼 있는데 어깨 맞춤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장 아파트의 시세를 아시면 중심권에서 좀 멀어질수록, 강남에서 멀어질수록 아파트 값이 1억 5천에서 2억씩 이렇게 차등적으로 편차가 있다. 자, 동대문구에서 위로 이제 성북구로 올라가면 2억 정도 더 빠지겠죠. 그러면 이제 10억 5천 이런 식으로 어깨들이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도 아시면 아파트 시세 파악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강의 오시면 다 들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면목동 사가정 아이파크가 84 기준 11억 5천인데 평당으로 치면 3,300만 원 꼴이거든요. 근데 이 주변 일대에 땅값 평당가는 2,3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더 비싸니까 정비사업 수익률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동의율이 쭉쭉쭉쭉 나와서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모아타운 관리계획에 들어간 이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듭 강조드리지만요, 1억을 투자하더라도 우리는 보수적이어야 될 것이고 안정적으로 투자하기 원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동의서를 걷거나 징구하고 있는 곳 말고 관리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구역 지정에 임박한 그런 지역들을 투자하시는 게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지금 사가정 아이파크가 지금 11억 5천인데 다른 지역들은 16억짜리 지역들도 있습니다. 평당가 그러면 훨씬 더 올라가죠. 근데 이런 지역들은 예산을 1억에선 투자를 못하고 여기서 조금은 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정해진 예산이 1억밖에 안 된다 하시면은 지금 현재 면목동이 최선의 선택이 될 것이고요. 여기서 조금만 금액을 보완할 수 있다, 더 유동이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지역도 같이 보시는 것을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 20억짜리를 사던 30억짜리 빌딩을 사시던 100% 니즈 못 맞춥니다. 그게 100억이든 200억이든 똑같은데요. 어쨌든 무리하지 않고 정해진 예산 내에서 주변의 개발 호재까지 다 파악하고 충분히 투자하신다면 얼마를 넣든지 간에 수익은 무조건 볼 수 있다. 시간만 투자하면 된다라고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중랑구의 히스토리를 아셔야 됩니다. 중랑구가 정비구역 지정이 진짜 많이 됐거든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유를 알아볼게요. 중랑구는 신축 아파트 보급률이 다른 자치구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집니다. 화랑대역 태릉 있고요. 이 봉화산역 일대에는 신내동 재건축 단지들이 밀집해 있고, 그나마 이 화랑대 입구 일대 이 대림산업에서 지은 신축 아파트 요 하나 있고, 신내역에서 양원역까지는 양원 택지 개발 사업으로 신축 아파트들이 보급이 됐고, 망우역 일대에는 주상복합으로 신축 보급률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 면목 5동이나 길 건너에는 라운 프라이빗, 그리고 한양수자인 용마산 코오롱 하늘채, 길 건너에 있는 태영아파트, 새 아파트가 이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다른 자치구보다 훨씬 떨어지죠. 나머지 지역들은 다 노후된 주택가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최근에 또 제가 깜빡할 뻔했는데요. 중화 리버스앤 SK뷰가 있네요. 그래서 신축 아파트 이것까지 포함하더라도 다른 자치구보다 훨씬 보급률이 떨어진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중랑구가 지금 모아타운만 요렇게 지금 지정이 됐는데 새로 또 수시공모를 준비하고 있는 지역들도 있고요. 자, 망우역에 상봉동 신통안 하나 됐죠. 면목역 우측 상단부에 신통안 하나 됐죠. 중화역 우측부에 공공재개발 하나 됐죠. 면목동 527번지 일대 공공재개발 하나 됐죠. 사가정역과 용마산역 일대 공공주도 복합사업, 국토부에서 직권 지정하는 사업 됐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공공재개발에서 한번 떨어지고 다시 신통으로 준비하고 있는 면목 5동, 그리고 바로 인접하고 있는 곳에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이번에 대림산업개발로 정비사업이 시공사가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신통, 공공, 공공주도, 모아타운만 놓고 봐도 이렇게 해서 10개가 넘는 지역이 최근에 1년, 2년 내에 다 지정됐습니다. 다른 자치구는 1년에 2개 뽑힐까 말까인데 여기는 2년 사이에 10개가 뽑혔거든요. 그래서 향후에 아파트로 새로 공급되는 이런 노후주택가들이 정비사업을 웬만하면 다 추진하고 있다. 밟으면 재개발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제가 두 가지 빼먹었습니다. 면목역 좌하단부의 면목 역세권시프트, 사가정역 좌하단부의 사가정 역세권시프트, 이 두 지역들도 50% 이상 동의서 징구에서 사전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정비사업 종류가 우리가 지금 역세권시프트, 신통, 공공, 공공주도, 모아타운, 가로주택까지 6개의 분야에서 10개가 넘는 지역이 최근 2년 동안 다 뽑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면목 5동 모아타운 추천 지역이 여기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면목 역세권시프트, 사가정 역세권시프트, 면목 5동 공공에서 신통으로 돌아가는 것, 가로주택으로 대림산업개발 지금 들어가는 것, 이 반경 1km 안에 정비사업이 완료된 곳을 포함해서 지금 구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구역이 1km 반경 이내에서 다 추진 중입니다. 그래서 면목 5동이 도로 아이파크 사거리 일대 면목선이 개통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좌로는 청량리까지 연결이 되고 우로는 신내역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역세권으로 바뀌는 지역이고, 주변에서 정비사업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비사업에 대한 추진 의사나 추진 욕구나 추진력이나 이런 게 계속 상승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요 지역이 인접하고 연접한 지역들의 이런 영향력을 받아서 빠르게 속도 추진이 있다 보니까 관리계획 수립이 빠르게 지금 집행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네이버 부동산을 보시면 신축 말고 구축에 10년을 체크해가지고 매물 현황을 보면요, 땅 지분이 8평에서 10평 넘어가는 것들이 3억 중반대의 매물들이 꽤 많이 걸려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 전세가 2억 중반대이기 때문에 1억 정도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신축이 싸면은 신축을 권리산정을 피해서 잘 투자하면은 뭐 괜찮으니까 추천을 할 텐데, 준공된 지 5년, 6년 된 땅 지분 큰 준신축 빌라들도 싼 게 많고 20년 넘은 연립들 땅 지분 10평짜리도 싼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공시지가를 좀 높은 거를 잘 사놓으시면 추가 분담금을 최소화해서 나중에 아파트 입주권까지 갈 수 있는 1억 미만대 투자가 가능하시겠고요. 공시가가 높은 걸 사셔야 세입자가 나가서 다시 보증보험 가입해주고 전세를 맞출 때 역전세 없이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요 두 가지만 명심해서 잘 투자하신다면은 1억이지만 똘똘한 한 채 투자가 가능하시겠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5월 달이죠. 지난달에 남가좌동 6구역에 그 3억 8천짜리 빌라가 땅 지분이 10평이고 전용이 25평인데 싼 게 나왔다 해서 유튜브로 올렸는데 우리 구독자분께서 바로 사셨나봐요. 다음날 네이버에 없어졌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매물이 최소 6억에서 8억짜리 이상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는 사람이 우리 동네가 구역 지정을 위해서 자치구에서 용역을 주고 있네, 이런 내용들을 모르고 싸게 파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을 계속 모니터링을 반복적으로 하신다면은, 모르고 싸게 파시는 분들의 매물을 좀 싸게 사신다면은 충분히 지역을 막론하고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통기획 후보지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종전에 임대사업자 등록증이 있으신 분만 투자를 할 수가 있지만, 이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매물만 잘 싸게 이렇게 분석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직 서울특별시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저평가된 지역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유튜브로 업로드할 수 없는 지역들은 제가 강의로 또 풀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의 공지가 나가지만 문자 주시면 제가 강의 일정, 강의 시각, 그리고 오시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 문자로 바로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부동산 시장 많은 돈을 쓴다고 해서 규모의 경제, 많은 수익을 보는 시장이 아닙니다. 올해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까지는 약간 불확실성이 내재돼 있기 때문에 소자본을 시간 투자하는 개념, 원래부터 부동산 투자는 시간 투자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분석하신다면 똘똘한 한 채 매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에 대해서 관심은 있는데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줄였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